늦은 저녁 침대에 누워있다가 갑자기 여행이 뭘까? 라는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뜬금없는 이런 생각과 질문은 저에겐 자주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러나 여행을 정의한다는 것 또한 제 수준과 제 지식으로는 힘듭니다. 이런 주제는 사회 지도층이나 아니면 유명인, 성공하신 분들이 멋들어지게 멋진 풍경 속에서 커피나 와인을 마시면서 인생과 지식 아니면 성공 스토리를 얘기하면서 여행은 무엇과 무엇이라고 하는 장면이 생각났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사태로 현재 아무런 일도 못하고 있는 지금 저에겐 무한한 시간이 있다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물론 저에게 여행이란 직업이며 경제활동입니다. 필리핀에 살면서 대부분의 시간을 여행 가이드로 보낸 저입니다. 먼저 저는 인터넷에서 그 해답을 찾아보았습니다. 위키백과에서 여행이란 일이나 유람, 휴식 등을 위해 일상생활에서 벗어나 다른 지역으로 떠나는 일이라고 합니다. 크게 배낭여행과 패키지 여행 혹은 국내 여행과 해외여행으로 구분된다고 합니다. 정확한 뜻풀이 같네요. 그럼 제가 궁금한 것은 여행이 본인에게 미치는 영향이 어떠한 것일까요? 즐겁게 떠나는 여행을 누구라도 좋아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부모님과 같이 떠나는 기차, 아니면 고속버스, 저에게는 그 자체가 좋았습니다. 그 당시 평소에는 타보지 못한 것들이기 때문인지 재미있었습니다. 요즘은 제가 그때 받았던 느낌이 어린 친구들에게는 비행기로 다가올 것 같네요. 소풍을 가는 것처럼 매일 먹은 음식과 다른 것도 저에겐 설레임이었습니다. 특히 가락국수가 행복 그 자체였습니다. 그 짧은 시간에 국수와 다른 면발, 조미료가 가득 담긴 국물, 엄마가 해주시던 그 맛과 다른 아주 자극적인 감칠맛이 나에게 큰 자극을 주었고, 그리고 익숙치 않은 풍경과 한 번도 만나거나 알 수 없는 사람들의 모습, 모든 것이 신기하고 지루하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어릴 때 이 층 고속버스가 있었을 때 그 버스를 타게 해달라고 전날에 기도 아닌 기도를 했던 것도 기억납니다. 이 층 버스를 타면 방학이 끝나고 친구들에게 자랑할 수 있는 이야기도 챙기는 저에게는 조금은 특별한 자랑 아닌 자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설레이는 밤을 보냈습니다. 전 지금 이 글을 쓰면서 행복합니다. 여행이란 단어로 시작했지만 돌아가신 부모님과 나의 어린 시절을 돌이켜 볼 수 있는 추억을 여행을 통해서 생각나게 해줘서 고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리 사소한 별거 아닌 놀이라도 여행은 즐거운 추억을 가슴 한구석에 차곡차곡 쌓아두는 과정이라는 생각도 드네요. 이상 한 여행 가이드의 럭돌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